예, 이 나무가 호랑가시 꽃입니다. 이거 향기도 이것도 좋습니다. 금목서랑 은목서처럼 향기가 좋아요. 근데 왜 어, 보혈나무라 합니다. 이거 예수님 나무라 하는데 십자가 밑에서 그 피가 떨어져 갖고 요 열매가 빨갛게 익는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옛날에는 이 나무를 갖고 액을 물려쳤다 하네요. 근데 일본에는 집집마다 이거 어, 그런 뜻이 있어 갖고 걷는가 문 앞에도 많이 심어 놨습니다. 이렇게 뭐 꽃이 좀 작습니다. 이렇게 이 꽃말은 앞날을 내다보는 준비, 보호. 크리스마스 때 되면 요거 열매를 갖고 장식을 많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요거 예수님의 보혈이랍니다. 아, 호랑가시나무 열매입니다. 앞에 영상을 끄시고 감사합니다.